성적을 조금 더 쉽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올릴 수 있도록 몇 가지 방법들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앞에서 집 나가 A+ 찾습니다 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게 된 관광학부 20학번 신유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제 목소리가 뒤에까지 다 잘 들리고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 전 이렇게 총 7가지의 목차로 나누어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발표자와 강의에 대한 기본 정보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표자의 기본 정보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까 언급한 바와 같이 경남대학교 관광학부 호텔 컨벤션 경영학에 재학 중이며 그리고 4학년인 이제 신유연이라고 합니다. 네, 보시면 맨 밑에 이렇게 제 성적이 떡하니 나와 있는데요. 저는 오늘 이 강의를 통해 아, 저 사람처럼 저렇게만 공부를 하면 나도 저 정도 성적은 유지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제 성적을 마지막에 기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제가 이 정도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면 제가 앞으로 드릴 정보들에 대한 신뢰감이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제 성적을 넣게 된 것도 있습니다. 저 기준에 있어서 뭐 썩 그렇게 좋은 성적도 나쁜 성적도 아니지만 그래도 1학년 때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어느 정도 평균점은 유지하려 노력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적을 유지하려 노력한 제가 1, 2, 3학년 동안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행동하며 살아왔는지를 한 단어로 정리해보면, 자, 여러분 이거 무슨 단어죠? 다 합치면?
패션.
정답입니다. <laughs> 교수님이 대답을 해주시면 안 될 텐데요. 네, 패션입니다. 패션이라는 단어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그 패션이라는 단어 속에 담은 의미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 plan, 계획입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저는 항상 체계적으로 계획하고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A, action, 행동. 모든 일들을 미루지 않고 행동으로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S, steady, 꾸준한 한결같은, 맡은 바를 완벽하게 해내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S, sincerity, 진심으로 어떠한 일을 맡아도 대충하지 않고 진심을 다해 최고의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리고 I, interest, 다양한 일들에 관심을 가지고 탐구, 관찰해서 시야를 넓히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O는 objective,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했고, 마지막으로 N, nicely, 친절하게, 겸손하게, 항상 겸손한 태도로 살아가고자 노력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나 열정적이었던 저희 1, 2, 3학년 동안의 학교생활 공부 방법과 어떻게 해야 성적을 올릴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태도와 마음가짐을 아주 열정적으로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재밌어서 홀린 듯이 좋은 팁들과 정보들을 나누고 갈 수 있도록 제 이야기를 열심히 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는 마인드셋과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공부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앞서 우선 본인의 마인드셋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 mindset, mindset 하는데 도대체 마인드셋이 뭘까요? 네, 마인드셋은 사고방식과 마음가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러한 의미를 담은 마인드셋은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고정 마인드셋은 개인의 지능이나 자질은 태어나면서 가진 조건들로 형성되는 것으로서 그에 따라 인생이 결정된다고 믿는 것. 성장 마인드셋은 저마다 고유의 유전적 자질을 타고나지만 개인의 노력이나 경험, 훈련 등을 통해 인생을 바꿔나갈 수 있다 믿는 것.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고정 마인드셋은 실패를 실패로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인 것이고요. 성장 마인드셋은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바꿔낼 줄 아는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은 이 둘 중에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계신 것 같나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공부할 때만큼은 그래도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워지지 않으면 외워질 때까지 외우고, 모르는 게 있으면 적극적인 태도로 또 배우고, 성적이 잘 나오지 않으면 그 원인을 찾아 성적을 올리기 위해 노력을 하면 했지 절대 먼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다 보면 모든 과정이 즐거워지고요. 그리고 실패 또한 재밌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의 재미로, 놀이로 공부를 하면서 학습 효율과 흥미를 높인 게 제가 학점을 잘 받게 된, 학점을 좋게 유지하는 것에 있어 가장 큰 비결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마인드셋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됐고요. 여러분들도 본인의 현재 마인드셋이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앞으로 공부를 잘 나가기 위해 비단 공부뿐만 아니라 본인의 인생을 잘 살아내기 위해서 어떠한 마인드셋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해서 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으로는 성적을 잘 받는 데에 있어 공부만큼이나 중요한 학습 태도와 관련한 내용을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수업에 다들 잘 참석하고 계신가요? 출석률 높으신 편인가요, 다들? 그런 편인가요? 네. 그리고 수업 시간에 수업 잘 듣고 계신가요? 휴대폰 안 하고 수업 잘 듣고 계신가요? 네. 이게 이런 것들이 이제 되게 당연하면서도 쉬운 것들이지만 이런 걸 놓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성적이라는 게 공부만 잘한다고 해서 절대 나오는 게 아닙니다. 각 강좌 강의 계획 수업표만 봐도 출석이나 수업 태도가 총 30에서 40%까지 반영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만큼 본인의 태도, 즉 수업 태도가 성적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 이걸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그러니 성적을 잘 받고 싶다면 출석은 꼭 100% 할 수 있도록 하고, 지각이나 결석은 지양하도록 하고, 그리고 강의실에 앉으실 때 이렇게 맨 앞좌석이나 앞쪽에 위치한 중간 좌석에 앉아서 교수님과 아이 컨택하면서 또 수업에만 집중하는 학습 태도를 갖추는 것을 적극 추천하는 바입니다.
태도와 관련해서 제가 참 좋아하는 명언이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 윈스턴 처칠 알고 계실까요? 네, 윈스턴 처칠경은 영국의 정치가이자 노벨 문학상 수상자입니다. 윈스턴 처칠경이 하신 말씀 중에 유명한 말이 있죠. Attitude is a little thing that makes a big difference 라는 문장인데요. 이것을 해석해보면 태도는 아주 사소한 것이지만 그 결과는 거대한 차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 출석, 수업 참여와 같이 사소한 태도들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쌓아가 놓으면 이것의 결과는 아마 사소한 태도를 바꾸지 않은 사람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거대한 차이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말을 인용해 이렇게 태도 만들기와 관련된.